이제는 흔해져 버린 독일차의 식상함을 느끼고 새로운 프리미엄 브랜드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독일차에 밀리지 않는 고급스러움과 성능을 갖추면서도 남들과는 다른 차량을 찾는 사람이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최근 볼보 자동차는 이런 소비자들의 니즈에 맞춰 독일 3사의 대항마로 빠르게 성장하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볼보는 작년 한 연예인 부부가 트럭과 충돌하는 교통사고에서도 크게 다치지 않은 점이 이슈화되면서 안전을 중시하는 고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볼보의 V90은 디자인, 성능, 안전 등에서 다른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에 결코 뒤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거기에 우리나라에선 다소 생소한 왜건 스타일이라 남들과 차별화를 원하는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하고 있습니다. V90 디자인은 볼보 브랜드의 디자인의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부분적으로 세심한 변화를 줬습니다. 전면은 새로 디자인한 라디에이터 그릴 및 전방 안개 등 skid plate 등으로 자신감 넘치는 인상을 완성했습니다. 측면부는 새로운 디자인의 알로이 휠을 탑재한 것이 눈에 띕니다. 후면에는 full LED tail lamp와 함께 친환경을 상징하는 hidden tail pipe를 탑재했습니다. 실내는 스웨덴 감성을 담아 고급스러움을 강조했는데요. 이전 모델과 크게 바뀌진 않았으나 다양한 기능을 추가해 새로운 고객 경험을 선사합니다. 전 trim의 초미세먼지까지 모니터링할 수 있는 advanced 공기청정 기능 및 미세먼지 필터를 비롯해 전동식 panoramic 선루프, 휴대전화 무선 충전 등을 기본으로 탑재했습니다. Powertrain은 볼보의 기후 중립 달성 목표에 따라 디젤 엔진을 없애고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했는데요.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을 조합해 승차감을 개선했습니다. 최고 출력 250마력, 최대 토크 35.7kgm를 발휘해 어느 구간에서나 부족하지 않은 가속 능력을 자랑합니다. 안전을 중시하는 볼보 브랜드의 차량답게 다양한 주행 보조 기술도 탑재했습니다. 앞 차량과 간격을 유지하며 차선 중앙에 맞춰 조향을 보조하는 파일럿 어시스트 2, 차량, 보행자, 자전거, 대형동물 감지 및 교차로 추돌 위험 감지 기능을 갖춘 긴급제동 시스템 City Safety, 도로 이탈 완화, 반대 차선 접근 차량 충돌 회피 등으로 구성된 첨단 IntelliSafe 시스템을 전 trim에 갖췄습니다. 왜건과 볼보는 묘하게 서로 닮아 있습니다. 국내에선 인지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브랜드와 모델이나 경험해본 소비자들은 모두 호평을 하며 만족도가 높습니다. 볼보 V90은 우수한 안전성, 디자인, 성능을 바탕으로 올해에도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것으로 기대됩니다.